보자. 요 그래프에다가 얘를 대입할 수 있다는 얘기잖니, 그지?
네.
그럼 x자리에 6분의 파이를 대입하라고. 응? 앞에 이거 있었고 7이라며, 그지? 탄젠트 6분의 파이가 얼마야? 그래서
뭐죠? 30도 2분의 1.
외우라고. 외우라고. 사인, 코사인, 탄젠트, 0, 6분의 파이, 4분의 파이, 3분의 파이, 2분의 파이.
아, 탄젠트구나. 탄젠트 30도가 몇이었지? 3인가?
응? 내가 외우라 그랬지 이거 옛날에.
네. 탄젠트 아직 안 외웠어요.
응? 야이씨, 어려운 게 없다 그랬잖아. 0부터 1까지 커지고 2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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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루트.
1, 2, 3.
이건 반대로 적으면 된다 했잖아. 0, 1, 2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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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1 루트.
네.
탄젠트는 얘분의 얘라 그랬잖아. 0.
아,
이거는 그래 정의 안 되고 그렇지. 얘분의 얘 루트 3분의 1, 1 루트 3. 됐어? 외우기 쉽잖아. 이거 어디가 외우기 힘들어.
3분의 1이구나.
외우라고.
예.
<clears throat> 아무튼간에 탄젠트 6분의 파이가 뭐냐면 이거란 말이야. 루트 3분의 1. 그럼 얘가 루트 3분의 1이 되잖아. 그럼 끝났잖아. 2 플러스 k 하면 k가 5잖아. 이게 5란 걸 알았지. 이해돼? 근데 거기다 뭐래? 3분의 파이 집어넣으라고 했지? 그래서 3분의 파이 집어넣으라고. 이제 여기다가. 탄젠트 3분의 파이가 얼마야? 루트 3이잖아. 이게 루트 3이라고. 이거 3, 3, 6, 6, 11. 졸라 쉽지. 이해돼?
네. 주기 구하는 것도 있어요.
뭐라고?
주기 구하는
아이씨, 너무 기초적인 거 질문한다. 탄젠트 원래 주기가 얼마라 그랬어?
거. 탄젠트? 아,
사인이랑 코사인은 주기가 얼마였어 원래?
2파이. 파이구나, 파이.
탄젠트는 주기가 얼마고?
파이요, 파이.
파이였지. 근데 요 앞에 곱해진 거 나누라 그랬지.
네.
응, 그럼 끝났잖아.
아, 뭐야. 아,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
아,
아, 16번. 17번.
16번은 어떤 계산이야? 봐봐. 미리 전개를 해봐. 일단 이거 나오면 내가 제곱하라 그랬거든. 응?
아, 맞다.
이게 포인트야. 제곱하기가. 제곱을 해버려. 제곱을 하면 제곱 때려. 제곱 때리면 이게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알겠어?
네. 2는 4분의 1.
근데 2분의 1 제곱 때 4분의 1. 근데 이게 얼마야?
1.
응, 1이라고. 됐어? 그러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4분의 3. 됐어? 2 나눠 마이너스 8분의 3. 이게 마이너스 8분의 3이잖아. 이거 가지고 문제 푸는 건데 여기서 바로 할 수는 없고 이건 전개를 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2 사인 제곱 세타지.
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플러스 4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됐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플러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됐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플러스 2 사인 코사인 제곱 세타지.
네.
그럼 생각해봐. 여기서 몇 개씩 모아봐. 얘랑 응? 얘랑 모아봐. 얼마냐 이게?
네. 2.
이게 2지. 2인 거 바로 보이지?
네.
2 바로 보이고 됐지? 그다음 얘들들이 이렇게 됐으면 이게 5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아니야?
5.
근데 쌓고 이거라며 이게 마이너스 8분의 15인 거지.
네. 5.
이거 앞에 2 있고 됐어?
네.
2는 8분의 16일 테니까 8분의 1이 답이네.
네.
졸라 쉽네.
5. 시원하네.
응? 얘는 아이씨,
네. 제가 어떻게 하는지 기억이 안 나요.
세타 2, 3만 가니까 대충 여기쯤 있다고 치고 알았지? 코사인이 뭐분의 뭐였어?
R분의 X.
R분의 X 그지? 그러면 R이 얼마로 놓을까?
R이요? R은 4.
R을 4라고 두라고. 알았지? 안 어렵잖아.
네.
응? 그냥 시킨 대로 하면 되니까. 이렇게 원이 있는 건데 이해돼?
네.
여기 어딘가에 이 점이 이렇게 있는 거잖아 지금. 그지?
네.
이렇게 있으면 반지름을 그냥 4라고 두고 이해되니?
네.
X좌표를 마이너스 3이라고 두면 될 거 아니야.
네.
여기가 마이너스 3인 거라고. Y좌표는 피타고라스로 구하라 그랬지?
네.
예?
5요.
이게 마이너스 3 아니 모른다고 이씨.
아니요? 아.
이렇게 하면은 얘니까 됐어?
네.
얘제곱 플러스 얘제곱 하면 얘제곱 나오지?
아.
9 플러스 y제곱은 얼마야?
9.
16. 됐어?
네.
넘어가면 이게 7 남으니까 y는 루트 7 나와야지.
아, 7이네. 아.
이해돼?
네.
그러면은 이게 루트 7인 거 알겠지?
네.
자, 이 상태로 뭐 구하래? 사인 구하라며.
네.
사인의 정의는 뭐였어?
아, 뭐야. R분의 Y.
R분의 y. 그러니까 뭐야?
루트.
됐어?
오. 네.
쉽잖아.
네.
이걸 못 보고 있으면 어떡해.
끝났어요.
다시 풀어.
네.